정창영 왼쪽 코너로 송교창, 자 방향을 바꾸면서 유병훈 거쳐서 완전히 열렸습니다.
좋아요.
석점포 김지완.
예, 지금 유병훈 선수의 엑스트라 패스가 완벽했고요.
그렇습니다. 공간을 참 넓게 쓰면서 공격을 풀어갔던 KCC. 13대 11. 양희종, 오세근과 two man game. 자, 양희종이 오세근에게 넘겨줬습니다. 미들 레인지 점프슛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지켜내는 전주 KCC. 유병훈. 자, 다시 코너가 비었어요. 김지완 연속 3포인트.
오늘 유병훈 선수가 오늘 동료에게 찾아주는 패스는 일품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 다 지금 거의 비슷한 장면이 나왔어요.
지금도 KGC는 매치업 존 지역 방어를 섰기 때문에 트랜지션 디펜스가 조금 흔들렸습니다.
예. 이제는 앞서고 있는 KCC고요. 우동현이 던집니다. 약간 길었습니다. 자, 리바운드 흐른 볼을 맥컬러가 따냅니다. 크리스 맥컬러 득점 실패.
아, 지금은 중심이 너무 무너졌던 맥컬러 선수네요.
네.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전주 KCC. 타일러 데이비스 성큼성큼 림 어택. 그러나 볼을 제대로 쥐지 못하면서 턴오버가 됐습니다.
예, 맥컬러 선수가 볼을 잘 긁었어요.
네.
아, 볼의 흐름이 상당히 좋죠.
예. 유병훈의 어시스트, 김지완의 석점, 두 번 연속 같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역시 KCC가 무서운 부분이 이정현 선수가 빠져있지만 결국 다른 선수들 역할을 잘 해주기 때문에 지금 KCC는 1위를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